안녕하세요, 반지세님. 어, 여정님이시다.
A팀과 B팀의 차이는?
B팀이 더 못해요.
맞는 말이라 사실. 언니의 그 악보집들.
예, 제 악보입니다.
엄청 많네요.
다 가요입니다.
와, 대박이야.
대학원 다니면 이렇게 되는 건가요?
이 언니 전과인데, 이 언니 실용음악과로 전과인데.
성악고원 얼마나 있는 거죠? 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저희 레슨 받을 곡 여섯 개밖에 없거든요.
지금 아까 가요 몇 개였죠?
피아스코가 좋니? 얼마야?
공짜인데?
무료야?
안녕하세요, 반지세님. 뭐라고 보고 오라고 그랬잖아요. 신아리랑 첫 번째 사람이
어, 내가 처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나 처음 할래?
어.
그러면 내가 세 번째.
고개로 넘어간다. 미안. 넘어간다. 내 생각엔 오늘 개인곡 못할 것 같아.
어.
아리랑 아리랑 One more time. 아리랑 아리랑 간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언니만 믿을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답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
행복하시디디 시대로도 안 오네. 시대로도 안 오네. 아니, 혼자서 아리랑 부르는데 옆에서 혼자 힙합이야.
신아리랑이잖아.
아, 새로워서.
전곡 전곡.
너무 새롭다.
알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초가집상 간다.
아름다운 나라 해볼래요? 아니면 계속 할까요?
아름다운 나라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얼마나 끔찍한 화음이 될지. 평소도 안 맞는 것 같은데?
모르게 강물빛 소리 행복한 사람 아니야.
얼마나 끔찍한 화음이 될지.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반주자에게 이렇게 해를 끼치는 노래. 자, 여러분 봐봐요. 지금 신아리랑보다 이게 훨씬 어렵죠?
그러게.
아, 그러게.
신아리랑 할까요?
아리랑 아리랑 넘어간다.
근데 뒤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 아니 아리랑 고개로.
너무 그냥
어, 한 옥타브 높여요. 아까 소리 들었잖아. 언니가 일단 해보세요.
나 알토해.
낮은 노래 되게
준비. 쏘세요.
어떡하지?
너무 뜬금없는데?
이게 그냥 네.
아니면 고개로
그러면은 솔로를 언니가 연습해보세요.
브라바.
아, 봐봐.
지연이 천재야.
진짜 천재인 것 같아. 센스가 남다른 것 같아.
이런 기분. 진짜 웃긴 게 칭찬할 때 눈은 영혼이 없어. <laughs> 아, 물론 진심이겠지만 두 명이서.
아, 진짜?
제가 카레야 조작을 못해가지고 <laughs> 잘 안 나와. 살이 빠져서 예뻐진 언니.
아니 진짜.
A팀과 B팀의 차이는?
그러면 여기가 마지막에 부딪히는 화음이어갖고
B팀이 더 못해요.
응.
맞는 말이라 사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편집할 수 있어.
와, 좋다 노래.
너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다시 처음부터 하면 안 돼?